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티비의 리뷰하는 친절한 남자 카인드스 김친절입니다. 잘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 뭘 리뷰할 거냐면은 눈앞에 있는 이 제로투 드라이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sofvics 라스트 원상 제로원에 이어서 오늘은 sofvics 라스트 원상 제로투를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제가 제로투를 구매할 수 있으면 바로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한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해외 구매했던 게 오늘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빠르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바로 제품을 보기 전에 조금 멋있게 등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크, 제로투 드라이버 디자인이 참 깔끔합니다. 짜잔! 오늘 바로 리뷰할 sofvics 가면라이더 제로투 라스트 원상이 드디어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 이 제품은 국내에 별로 매물이 없어서 빠르게 리뷰를 하려고 해외 구매를 했는데 도착하던 시기에 맞춰서 매물이 갑자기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튼 좀 찝찝하긴 했지만 뭐 빠르게 구매할 수 있어서 저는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각설하고 박스부터 보자면은 박스가 확실히 좀 강렬해요. 아무래도 제로원보다는 훨씬 강렬한 색감을 원래 가지고 있고, 또한 이제 라스트 원상이기 때문에 원래 A상은 이쪽이 금색으로 꾸며져 있는데 라스트 원상이라서 은색으로 꾸며져 있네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딱 제로투가 멋있게 포징을 잡고 있고 라스트 원상이기 때문에 눈에서 빛이 나는 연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라스트 원상 있고 여기 밑에 보이는 거는 마지막 한 분께 경품과 함께 이 라스트 원상을 증정합니다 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관에서 발광, 눈에서 빛난다는 얘기가 나와 있고, 측면을 보시면은 정말 멋있게 이렇게 sofvics 제로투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아, 박스가 정말 이쁘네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 제일복권은 박스에도 신경을 참 많이 써주는 것 같습니다. 자, 반대면은 이렇게 제로투 제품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번에 제가 뭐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로투는 얼굴 디자인도 그렇지만 이번에 소프비시스가 이 제로투 드라이버도 실제 제품과 비슷한 클리어 재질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sofvics 설명이 나오는데, 어, 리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이게 정말로 소프비라고? 라고 하면서 여기에 소프비, 소프트비 비닐 이제 피규어를 제작할 때 원래 사용하지 않는 새로운 공법을 사용하고 훨씬 더 디테일한 여러가지 요소를 추가해서 소프트 비닐 플러스 이시스에서 소프트비가 소프비시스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므로 소프비시스는 멈추지 않는다 어, 라는 내용인데, 그냥 제가 이 글을 읽었을 때 딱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초거대, 초고퀄 소프트비 비닐 피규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말하는 의도가 딱 그런 의도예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안에 개봉을 해서 내용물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아까 검수하려고 열어봤을 때 저번에 리뷰했던 제로원이랑 포장 방식이 똑같더라고요. 아무래도 포징 자체가 크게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음, 그런 식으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겉박스를 열면은 설명서가 나와 있고, 아이고, 자, 자, 안에 이렇게 밑에 플라스틱 blister 안에는 제로원과 마찬가지로 발판, 그리고 엘이디 parts, 뭐 빠지네. 그리고 마스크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자, 나열을 해보자면은 네, 안에 있는 구성품을 나열해봤는데요. 뭐 구성품은 제로원 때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아, 그냥 똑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설명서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제로원과 마찬가지로 엘이디 유닛을 안에 넣고, 그리고 뭐 잠가주면 되고, 그 다음에 건전지 교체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 그 외에는 볼 게 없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냥 제품 조립을 해보면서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얼굴 좀 가까이 가져와서 엘이디 유닛을 얼굴에 맞게 끼워주시고, 아이고 잘못 눌렀네. 자, 그리고 저번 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까만색 단추가 네, 엘이디 버튼이에요. 이렇게 껐다 켰다 하는. 그 다음에 제로투의 얼굴 마스크. 크, 진짜 잘생기게 잘 나왔네요. 와, 깔끔하고 잘생겼습니다. 를 얼굴에 닫아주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가면라이더 제로투가 완성이 됐네요. 와, 근데 진짜 감동적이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크, 진짜 너무 잘생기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색감이 정말 잘 나왔어요. 이 색이 제로원이랑 같은 느낌이지만 확실히 붉은색이랑 이런 메탈릭 컬러가 은색깔이 더 추가가 많이 되어지고 훨씬 고급진 느낌을 많이 주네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제로투 드라이버의 안쪽에 이런 마크랑 이런 클리어 파츠로 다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프로글라이즈 키 부분까지 클리어 파츠로 성형을 해줬네요. 음, 확실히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는 시리즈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발판은 역시나 왼발에, 어? 왼발이 아니네, 이번엔 오른발에 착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립이 훨씬 깔끔하게 되고, 어, 그리고 아까 제가 박스에서 설명을 깜빡하고 못 드린 게 있는데, 제 A상이랑 라스트 원상이랑 이 보관의 차이가 있대요. 눈 부분에 뭔가 도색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이로써 이제 라스트 원상 엘이디를 가져와서 눈에 꽂아도 같은 느낌이 안 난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 추측인데 아마 안쪽에 눈까지 이렇게 은색깔로 덮여 있을 거예요. 그래야지 안에 있는 약간 그 보관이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얘는 발광을 해야 되니까 눈 안쪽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보여드리자면은 아마 A상은 이 안까지 그냥 돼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A상을 가지고 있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 은색깔 처리가 안 돼 있고 그냥 이 안쪽까지 은색으로 덮여가지고 불이 안 켜졌을 때도 더 이쁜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아요. 다만 엘이디 불빛을 넣으면 불빛이 이렇게 투명하게 안 나오겠죠. 네, 그렇게 돼 있고 불을 한번 켜서 마스크를 닫아보자면은, 자, 과연 제로투는 제로원보다 마스크 불빛이 안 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확실히 불빛 새는 게 줄었네요. 근데 얼굴은 안 새는데 옆에 있는 이 부가적인 부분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네요. 이거는 의도인가? 연출인지 의도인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렇게 여튼 불을 켜봤고, 또 이 제로투를 리뷰를 하는데 제로원이 없으면 섭섭할 것 같아서 제로원도 옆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로원과 제로투인데 어, 딱 비교를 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로투가 훨씬 덩치가 커다라 보이는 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장갑이 붙고 게다가 제로투가 약간 bulk up한 제로원 느낌이라서 뭔가 훨씬 덩치가 커 보이는 것도 있고, 하반신 조형도 사실 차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런 디자인적 외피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일단 포징 자체도 많이 다르네요. 음, 근데 기본 베이스는 아마 같은 베이스를 쓰고 일부만 신규로 바꾼 것 같습니다. 여튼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확실히 제로투가 훨씬 이쁘고 불빛도 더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쁘다. 이거 불 좀 줄여볼까? 음, 불을 줄이니까 확실하게 딱 나오네요. 네, 보시다시피 제로원은 약간 불그스름한데 제로투는 얼굴 부분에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다만 이 얼굴 사이드 부분에 그런 게 조금 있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렇게 제로투 간단하게 살펴 보여드렸고, 이제 제로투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디테일샷 보신 후에 피규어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Zero two driver. Let's give you power. Let's give you power. Zero two jump. Give you power. Let's give you power. Zero two rise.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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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wo. Rider zero two. It's never over.
네, 피규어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디테일샷 보고 오셨는데요. 바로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원작 고증을 너무나 잘 재현했다는 점이에요. 제로투는 아무래도 제로원의 강한 폼인 만큼 사실 fake final form이었죠. 근데 그 파이널 폼이란 이름에 맞게 뭐 처음에는 평이 안 좋았지만 그 강력해 보이는 bulk up된 이 수트, 게다가 이제 가면라이더 쇼와 초대 가면라이더 이호의 모티브를 따서 붉은 장갑과 이 붉은 마후라를 표현한 이 디자인, 이 디자인 자체를 너무 잘 재현했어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여태까지 나온 제로투 피규어 중에선 가장 잘 나온 제품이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로투가 고퀄리티 제품이 나온 게 없어서 그렇긴 하지만 여튼간에 제로투를 정말 정말 그냥 화면에서 그대로 꺼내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무슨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로투를 보면은 그 뭔가 세련되고 좀 깔끔하다는 느낌도 있는데 옹골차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뭔가 꽉 차 보인다? 근데 이 sofvics도 딱 보면은 뭔가 꽉 차 보인다라는 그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가지고 원작 고증을 잘 살린 게 첫 번째 장점이에요. 두 번째 장점! 바로 정말 이쁜 컬러링이에요. 사실 이제 경품 피규어 하면 도색에 관해서는 좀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솔직히 샘플 이미지 보고 나서 아 이거 근데 받아보면 도색이 이상하면 어쩌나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물론 샘플 이미지보단 좀 떨어진 퀄리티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런 붉은색과 은색 메탈릭 컬러도 그렇고 이 제로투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에서 나오는 깔끔하니 뭔가 도색의 그 뻗나감도 거의 없고 이러한 깔끔한 도색이 너무나 인상적이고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걸 두 번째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세 번째 장점!
뭐 sofvics의 목표죠. 방향성이지만 이것도 장점으로 뽑아보자면은 저렴한 가격대에 고퀄리티 그리고 대형 피규어라는 게 세 번째 장점이에요. 어, 사실 여러분들 뭐 피규어 수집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가 피규어는 확실히 고가 피규어만의 그 느낌이 있어요. 핫토이나 아니면 메디컴토이에서 발매를 하는 제네시, 리얼 액션 히어로 시리즈나 혹은 미소녀 피규어 같은 경우에도 고가 피규어는 그 고가 피규어만의 그 뭐라고 해야 돼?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는데, 그러니까 비싼 만큼 잘 나온 게 맞죠. 근데 반대로 저렴한 만큼 잘 나온 제품 정말 보기 힘들어요. 특히나 거대한 제품은. 근데 이 sofvics는 저렴한 가격대에 고퀄리티에 거대한 사이즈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는 콜렉터 입장에서 진짜 놓치기 너무 아까운 아이템, 그리고 완전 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세 번째 장점 뽑아봤어요. 네 번째 장점, 그리고 단점, 장점 이제 단점. 어, 눈에 불이 들어오는 게 제로원보다 훨씬 개선이 됐습니다. 제로원 때는 얼굴 전체에 뭔가 불이 번진 느낌이었는데 제로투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반대로 단점으로 바로 넘어가면은 얼굴은 그게 번짐이 없는데 이 눈 옆에 부분에 눈에 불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 옆에가 얇아서 그런 건지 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은색깔의 처리가 됐음에도 뭔가 빛이 새어나온다는 거, 이거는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어느 정도 계속 개선을 해주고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가면라이더 sofvics 또 라스트 원상들 보면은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것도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단점은 이건 제가 뽑기 운이 나빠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로원 때보다 얼굴 파츠의 고정력이 좀 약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빠진다고 해야 되나? 물론 툭 친다고 해서 떨어지는 편은 아닌데 뭔가 단단하게 고정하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쉬워서 두 번째 단점을 뽑아봤습니다. 네, 이래서 총 세, 네 가지의 장점과 두 가지의 단점을 말씀드렸는데요. 총평을 바로 말씀드리자면은 가면라이더 팬분들은 sofvics 꼭 추천드립니다. 거대한 크기와 게다가 원작의 고증을 잘 살린 포즈와 디테일, 이런 거는 팬으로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리뷰한 가면라이더 제로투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이 또 보고 싶어하는 컷이 있을까봐 제로원을 다시 꺼내와서 이렇게 둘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제로원보다 크기가 좀 더 큽니다. 이 친구가 포즈가 거의 같은 포즈인데 제로원보다 좀 더 큰 크기를 보여줘요. 근데 아마 제로원이 다리를 더 벌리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간에 뭔가 제로원의 강화폼이라는 느낌을 정말 잘 살린 피규어였고, 개인적으로 해외 구매를 해서 좀 오래 기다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만족스러운, 기다린 만큼 만족스러운 그런 피규어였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걸 약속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정말 심각해서 저번에 배스킨라빈스 한번 가봤더니 이제 앉아서 먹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쿠폰 사용하러 갔는데 여튼간에 이제 다들 코로나 꼭 조심하시고 어, 마스크 꼭 착용하시는 저희 시청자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마지막은 캐릭터 얼굴 클로즈업. 아, 맞다. 깜빡 불을 안 켰네.